아, 또 있죠?
자, 그러면은 이제 벌칙을 해야 될 시간인데,
네, 챔피언십 담당 피디님께서 흑기사를 해주겠다.
아, 본인이 다음에 못 보는 거 아닌가요, 우리?
<laughs> 아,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피파온라인 쓰리 챔피언십 담당 피디 정인서라고 합니다.
구단 가치가 지금 얼마나 되세요?
좀 백억이 좀 안 됩니다.
챔피언십 담당 피디님인데 백억이 안 된다고요? 아, 매주 쿠폰 한 장씩만 가지고.
저도 티켓 사서 들어가거든요.
아, 진짜요? 저는 지난주에 제 거 돌려서 몰랐거든요?
네.
원래 이렇게 신나고 그래요, 이런 거 할 때?
우리 선생님 반니 좋아하세요? 반바 말고 반니 좋아하실라나?
아, 좋아합니다.
어우, 좋아만 하세요. 자, 바로 그러면 트레이드를 한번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삼억 트레이드 과연 얼마가 나올 것인가? Let's go!
Let's go! 전무후무하죠? top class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트레이드를 돌린다.
헐.
와! 와! 와!
한번 가볼까요?
월매에서도 갑자기 좋은 쓰레기 한번 볼까?
월배는 제가 볼 때 일단 포기해도 돼요. 월배는 별로 의미 없어.
어? 즐라탄 은카면은 의미 있는데? 저번에 즐라탄 은카 되게 좋다고 나한테 계속 그랬잖아요.
이거 비싼데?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니야. 이 그림 저 죄송한데 다른 계정 하나만 다시 주세요.
저희가 조, 조건을 안 맞췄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즐라탄 은카 선생님 지금 잘하면 이득 볼 수 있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돌문에서 안 나와.
빠요. 왔으면 아틀란타에선 선수가 나올지 땡겨.
땡겨!
자, 누구죠?
어? 누구세요? 우와. 오십!
십오. 즐라탄. 와! 그럼 즐라탄 은카를 받고 어차피 오십오억이잖아요. 다음 달에 요걸로 한 번 더 돌립시다.
오케이, 콜.
<laughs> 오케이 콜?
콜.
오케이 콜?
콜.
축하드립니다. 아, 말말 줬어.
와.
아니, 너 진짜 황금손이네? 금손이네?
하, 두치와 뿌꾸 신청하세요.
저희는 지금까지 김대겸.
두치와 뿌꾸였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주에 봐요. 채널 고정. 다음 주에도.